아침이 되면 울었지. 악마 대가리가 아프군.
아저씨 얼굴 왜 그래요?
할머니가 대장장이의 아이 얘기를 해주셨어. 그 아이가 갑자기 사라져서 마을 사람들이 근방의 주술사를 잡아 고문하면서 물어봤대. 주술사는 몸을 비틀고 꿈틀거렸지. 그러다가 댕강 사람들의 목을 잘라버렸어. 그래, 그랬다더라.
보이데마르, 짠 한번 해야지.
태양이 당신을 늘 비추길.
이젠 에르반이야. 에르반. 보이데마르가 아니라.
쏟아지네, 비가 오네. 에미르 황제는 코를 고네. 자러 가다 벌을 받고 해가 뜬 다음 날 지렸다네.
뭐라고 했니? 너 그거 어디서 배웠어?
싸움은 와 역병 같으니.
똑바로 보고 다녀. 얘야, 잘 들어. 두 번 다시 그런 노래는 불러선 안 돼. 절대.
50년 동안 그렇게 고생했는데 전부 잿더미가 됐어.
채티랑 제일 친한데.
채티는 우릴 죽이고도 남을.
이제 씨발 어쩌라는 거야? 어?